천오백구십삼 년 임진왜란의 소용돌이 속에 빠진 조선, 일본군은 압도적인 병력으로 조선을 휩쓸며 수도 한양까지 함락했습니다. 조선은 절망 속에서 간신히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모두가 잊은 작은 성 하나에서 기적 같은 전투가 벌어집니다. 삼만 명의 일본군이 포위한 작은 성, 행주산성. 이곳엔 겨우 삼천 명의 병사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었죠. 모든 이들은 조선의 패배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일본군이 몰려오는 동안 성 안의 조선군은 활을 쏘고 돌을 던지며 전력을 다했습니다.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성들까지 나서서 뜨거운 물과 돌을 던지며 싸웠습니다. 그들의 모든 것은 오로지 성을 지키는 데 있었습니다. 삼만 명의 적을 상대로 삼천 명의 조선군은 마치 미친 듯이 싸웠습니다. 그들의 의지와 투지는 적들을 압도했고 일본군은 결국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조선을 다시 일으킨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지휘한 이는 누구였을까요? 이 극적인 승리를 가능하게 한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는 바로 조선의 명장 권율 장군이었습니다. 권율 장군은 삼천 명의 병사로 삼만 명의 일본군을 물리쳤습니다. 이 전투는 역사의 행주대첩으로 기록되었으며 권율 장군은 조선의 영웅으로 남았습니다. 그의 결단력과 지혜는 조선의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 역사의 영웅 권율 장군, 그의 이름은 조선 역사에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